아, 아, 음,
아이고, 잘 먹네. 이렇게 잘 먹어.
음, 음. 아이고, 우리 단우 잘 먹네. 아, 음, 음, 음,
소고기 맛있어요. 아이고, 잘 먹네.
아, 음,
아이고, 잘 먹네. 맛있구나.
아, 음, 음,
음, 아, <laughs> 아빠가 너무 맛있게 먹어? 음, 아빠가 맛있게 먹으니까 단우도 맛있게 먹어?
아, 음,
단우도? 응. 아이고, 엄청 잘 먹네. 아빠랑 같이 먹으니까.
아,
브로콜리 먹어볼까요? 브로콜리. 아이고, 잘 먹네.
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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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손으로는 아니죠. 아, 음.
이거 붙었어.
아, 흰밥. 왜?
또 다리.
다리? <laughs> 다리, 다리, 다리. <laughs>
어, 또, 야.
아, 한 거야? 달라고? 아.
아, 그래. 다리 아파, 다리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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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음, 음, 음, 음. 음, 잘했어. 잘했어.
아, 아,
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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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음, 음.